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2월 23일 2021년인데요. 오늘 또 출고 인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네, 서울 가산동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 포드 익스플로러 블랙의 블랙 에디션 2021년식을 이제 요청을 해주셨어요. 근데 처음에는 역시 우리 이 고객님께서도 플래티넘을 하시려고, 처음에 원래 고민이 플래티넘 아니면은 PHV 이 둘 중 하나를 원래 선택을 하시려고 하다가 결국 21년식 리미티드 2.3 리미티드를 선택하시게 되셨는데요. 1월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연락을 이제 카톡으로 주고받다가 드디어 이제 2월에 거의 끝 무렵에 이렇게 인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 오늘 출고 날은 제가 평생 기억할 만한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요. 예상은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정장 차림이 아닌 이렇게 수염도 못 깎고 <laughs> 이런 초췌한 차림이잖아요. 21년 2월 23일 새벽 2시, 1시 반, 1시 반에 제 서경욱 2세 공주님이 드디어 탄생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병원에서 오는 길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네, 보호자 출입증을 달고, 그래도 우리 고객님 인도를 드려야 하기에 이렇게 부랴부랴 잠깐 짬을 내가지고 와서 쭉 한번 차량 둘러보고, 그리고 고객님께 직접 제가 설명을 하나하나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왔어요. 그래서 인도 마치고 다시 우리 아가랑 우리 너무 고생한 13시간 만에 났어요. 그래서 13시간 만에 진짜 자연분만 어렵게 했거든요. 그래서 어제 막 눈이 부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감동에 눈물도 막 흘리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고객님의 이 출고 날은 평생 기억을 꼭 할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열심히 한번 키워볼게요. <laughs> 네, 그래서 한번 너무 뜻깊은 날이고 우리 고객님 인도도 너무 뜻깊은 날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쭉 한번 그래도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드디어 오늘 이제 우리 가산동에 계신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2월의 출고 기록 2021년식 포드 익스플로러, 네, 2.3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블랙에 블랙 에보니 시트 그리고 블랙 에디션 작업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쭉 보시면은 쫙 한번 볼게요. 와, 이 블랙의 포스. <laughs> 제 차랑 똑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보시면은 역시 이제 하이 글로시 그런 블랙 에디션 그 휠 코팅이 쫙 완벽하게 되었고요. 너무 멋있죠. 네, 관리하기도 너무 용이하고 블랙 베젤 헤드라이트에 이제 그릴도 멋지게 블랙 에디션 그릴인데 제 트레이드 마크는 딱 그거예요. 이 플라스틱과 이 크롬의 이제 두 가지 이제 투톤으로, 왜냐면 아무래도 플라스틱에는 <clears throat> 도색이 들어가면은 약간 떨어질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쭉 처리를 해드렸고, 마찬가지로 이 하이 글로시 재질의 레터링 들어갔고요. 엠블럼 보시면은 스모그 엠블럼으로 해가지고 요 블랙 에디션에 걸맞게 까무스름까무스름하게끔 이제 스모그 엠블렘 작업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쭉 한번 둘러볼게요. 유럽식 신번호판 들어갔고요. 쭉 한번 둘러보면은 역시 블랙 에디션 휠에 역시 요즘 가장 핫하고 유행하는 all black side step, 요 흑바지랑 이제 패키지인 이제 all black side step이 들어가 있습니다. 쭉 한번 살펴볼게요. All black side step에 역시 이제 썬팅도 이제 제 차랑 개인 차랑 똑같은 썬팅으로 반사 필름으로 해서 썬팅이 완벽하게 들어갔고요. 우리 고객님 스모그 테일 라이트 필름 시공도 들어갔습니다. 네, 보시면은 스모그 테일 라이트 필름 시공 멋있게 들어갔고요. 얘가 근데 이제 그 보이는 각도에 따라서 빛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가지고 얘가 완전 까만색은 아니에요. 까만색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운전하는 데 있어서 이제 안전성 그런 것도 이제 가지고 가는 거고요. 같이 쭉 보시면 역시 이제 후면부에도 역시 블랙 에디션 이제 쫙 처리가 레터링 처리가 쭉 들어갔습니다. 완벽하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위에 이제 엠블럼도 이제 스모그 엠블럼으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멋있게 들어갔고요. 뒤에 한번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트렁크를 열어보자면은 위에 달 수 있을까? 한번 딱 다시 한번 누르면 딱 멈춰요. 트렁크는 높이 조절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올리다가 버튼 한번 다시 누르면은 그 높이에서 이렇게 트렁크가 딱 멈춰지게 됩니다. 보시면 역시 트렁크 사이드 풀 매트 시공까지 완벽하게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이거는 이제 실밥까지도 이제 블랙으로 해가지고 all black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2열에 탁 눕혀가지고 차박까지 할 생각을 하면은 정말 저까지 이제 막 설레이는 기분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이랑 뭐 길이랑 그런 거 좀 줄자로 좀 재봐달라고 요청이 왔는데, 제가 오늘은 급하게 오느라고 깜빡 제가 줄자를 못 가져왔는데, 제가 다음 영상에는 꼭 이거를 줄자로 여기에 몇 센치일까, 몇 센치일까, 이것도 완전히 폴딩하고 나서는 몇 센치일까. 네, 서장훈 선수가, 서장 선수래. 예. 서장훈 씨가 과연 익스플로러에서 차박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거 제가 이제 좀 세밀하게 한번 쭉 한번 영상 한번 남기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 아, 지금 머리가 쿵쿵 닿지요. 이게 높이가 요 정도밖에 안 나와가지고 다시 누르면 이제 다시 내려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쭉 한번 둘러볼게요. 이제 마지막 마무리 처리해가지고 이제 문을 또 도어를 열어보면 이제 블랙 에보니 이제 시트 컬러를 보실 수가 있고요. 쭉 보시면 블랙에 역시 이제 여기 투톤으로 해서 천정이랑 이 필러 안쪽 부분들은 전부 이제 슬레이트 그레이 색상으로 해서 예전보다 좀 실내 공간이 좀 화사하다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은 이제 all black이 더 이렇게 통일감이 있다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플래티넘은 블랙하면 all black입니다. 근데 2.3 리미티드는 이렇게 이제 투톤으로 들어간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고객님 이제 요거 이제 이거 뭐 빵꾸 났다 하시는 분들 계신데 요거는 빵꾸 아니에요. 요거는 여기 차대번호, 고유 차대번호 적혀 있게끔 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내 차 하자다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쭉 다시 한번 앞에도 한번 둘러볼게요. 네, 삼각대는 이거 트렁크 안에다 제가 넣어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이제 우드 트림은 이렇게 생겼어요. 우드 트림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요 우드 트림이 좀 너무 좀 싫다는 분들은 저처럼 그 실내 wrapping도 하실 수 있는 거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요 우드 트림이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예전보다는 굉장히 세련되게 멋있어졌지만 그래도 요거를 뭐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 부분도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가산동에서 지금 열심히 오고 계신다고 하고 있어요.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 정말 너무 많은 고민 끝에 플래티넘을 할지 PHV를 할지 2.3을 할지 2월달에 살지 3월달에 살지 1월부터 고민이 굉장히 많으셨던 우리 동반자 고객님, 지금 이렇게 인도드리는 이날, 제가 평생도록 기억해야 할 수밖에 없는 제 2세 출생날 2021년 2월 23일, 네, 죽을 때까지 기억할 겁니다. 네, 우리 고객님 진짜 저 서경욱 팀장 믿고 맡겨주신 만큼 우리 고객님 오늘 처음 오늘 시작부터 마지막 익스플로러 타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필할 것을 저 서경욱 이름을 걸고, 그리고 제 딸 루키 이름을 걸고 약속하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행복한 익스 라이프 되시고요. 아, 맞다. 이제 또 이제 출고 곧 드릴 이제 carbonized gray 색상 컬러 잠깐 보이자면은 요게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carbonized gray 색상이에요. 요거 이제 영상도 곧 이제 작업 좀 다 한 다음에 출고 드리는 날 다시 잠깐 짬을 내서 와서 곧 같이 이제 영상 한번 쭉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2월 마무리 하시고요. 이상으로 아빠가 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훈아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